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뉴욕 닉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블은 홈 연전을 모두 패하며 출발이 좋지 않다. 개막전에서 브루클린을 잡고 출발이 좋았지만 오클과 인디애나 등에 패했다. 물론 갈란드의 이탈이 있었고 인디애나 전에서는 미첼도 back-to-back에서 쉬어갔지만 지난 시즌에 비하면 아쉬운 성적이다. 마이애미를 나와 에프에이가 된 스트러스가 주전 스윙맨으로 잘 해주고 있지만 알렌과 갈란드 등 올스타 듀오의 부상 이슈가 있었다. 그래도 모블리가 직전 경기에서 삼십삼 득점 십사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 뉴욕은 원정 연전을 진행 중인데 애틀전 승리 이후 나선 뉴올전에서는 패했다. 랜들과 로빈슨 등 주전 빅 맨 듀오가 나란히 리바운드 십이 개 이상을 걷어내며 제공권을 장악했지만 야투 난조가 심각했다. 특히 주득점원 역할을 해줘야 하는 랜들과 브런슨이 시도한 이십구 개의 야투 중 이십일 개가 빗나갔기에 승리하기 어려웠다. 뉴욕의 승리를 본다. 비록 뉴올 원정을 패하고 나서는 원정 일정이지만 부상자 이슈로 고전 중인 상대와 달리 부상자 없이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특히 알렌의 부상 이탈로 인해 웨이드와 로버트 등이 네 번 수비를 해야 하는 홈팀을 랜들이 공략할 수 있다. 높이의 우위를 가져갈 뉴욕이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피닉스 대 샌안토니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닉스는 주전 구간의 우위를 앞세워 유타를 완파했다. 개막전 이후 두 경기 연속 데빈 부커가 결장했고 브래들리 빌도 아직 경기에 나서지 못했지만 슈퍼스타 케빈 듀란트는 굳건했다. 아홉 개를 시도해 모두 성공한 자유투를 비롯해 야투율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십육 득점을 기록하며 매치업을 폭격했다. 부커와 빌의 결장 속에 주전 가드로 나선 에릭 고든도 잘해줬고 알렌이 점차 팀에 적응하고 있다. 세나는 클리퍼스 원정에서 패했다. 웸바냐마가 십일 득점을 기록하며 오 리바운드를 곁들였는데 소환과 켈든 존슨의 야투가 전혀 터지지 않았다. 이렇기에 몇 년 전 마철로 라인업을 능가하는 높이의 팀을 만들었지만 팀으로서 더 가다듬어질 필요가 보인다. 그래도 맥더멋과 오스만 등 베테랑 스윙맨들은 벤치에서 이십 분 정도를 가져가며 안정감을 주고 있다. 피닉스의 승리를 본다.
브래들리 빌이 한 경기 더 쉬어갈 가능성도 있지만 부커가 돌아와 듀란트의 득점 부담을 덜어줄 것이다. 드래프트 당시 comparison으로 듀란트가 지목된 웸반야마인데 리얼 듀란트를 만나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피닉스가 승리를 추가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세 번째 경기 엘에이 클리퍼스 대 올랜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리퍼스는 화제의 신인 웸반야마를 만난 세난전에서 사십 점 차 대승을 거뒀다. 레너드와 조지, 웨스트브룩 등 빅삼가 나란히 이십 분대의 출전 시간만 뛰며 십구 득점 이상을 해줬고 주바치가 골밑 존재감을 보였다. 유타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우승 후보의 모습이 나오고 있다. 올랜도는 서부 원정 중인데 레이커스에 이어 클리퍼스를 만나는 일정이다. 그간 디트, 오클 등과 함께 리그 최하위권에 오래 머물렀기에 드래프트 상위 순번을 계속 확보했고 어느 정도 플레이오프 경쟁을 할 토대를 만들었다. 석스와 해리스 등 스윙맨들의 득점만 살아나면 강팀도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다. 반케로와 바그너가 착실하게 성장하는 점도 팀의 큰 힘이다. 클리퍼스의 승리를 본다. 올랜도는 웬델 카터와 바그너, 반케로 등 공격력이 빼어난 프론트 코트를 보유했다. 그러나 레너드와 코빙턴이 나설 홈팀의 수비 매치업 상대로는 야투율을 끌어올리기 어렵다. 주전 구간이 상대 강점을 수비로 무마시킬 것이고 하일랜드와 파웰, 마틴 주니어 등이 벤치로 압도할 클리퍼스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